전기기능사 필기 핵심 문제. 어떤 회로의 소자에 일정한 크기의 전압으로 주파수를 이 배로 증가시켰더니 흐르는 전류의 크기가 이분의 일로 되었다. 이 소자의 종류는 정답 일 번 코일. 동일 전압의 전지 세 개를 접속하여 각각 다른 전압을 얻고자 한다. 접속 방법에 따라 몇 가지의 전압을 얻을 수 있는가? 단 극성은 같은 방향으로 설정한다. 정답 삼 번 세 가지 전압. 진공 중에서 십이 마이너스 사 쿨롱과 십이 마이너스 팔 쿨롱의 두 전하가 십 미터의 거리에 놓여 있을 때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정답 삼 번 구 곱하기 사 배 마이너스 오 승. 다음 중 자기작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자기장 내에 있는 도체에 전류를 흘리면 힘이 작용하는데 이 힘을 기전력이라 한다. 도체가 운동하여 자속을 끊었을 때 기전력의 방향을 알아내는데 편리한 법칙은 정답 사 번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교류회로에서 무효전력의 단위는 정답 삼 번 바. 델타 결선으로 된 부하의 각 상의 전류가 십 암페어이고 각 상의 저항이 사 옴 리액턴스가 삼 옴이라 하면 전체 소비 전력은 몇 와트인가? 정답 사 번 천이백. 선간전압 이백십 볼트 선전류 십 암페어의 Y결선 회로가 있다. 상전압과 상전류는 각각 얼마인가? 정답 사 번 영 점 사. 비사인파 교류회로의 전력 성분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일 번 맥류 성분과 사인파와의 곱. 서로 다른 종류의 안티몬과 비스무트의 두 금속을 접속하여 여기에 전류를 통하면 그 접점에서 열의 발생 또는 흡수가 일어난다. 주렬과 달리 전류의 방향에 따라 열의 흡수와 발생이 다르게 나타나는 이 현상은 정답 일 번 펠티어 효과. 정전 용량이 같은 콘덴서 열 개가 있다. 이것을 직렬 접속할 때의 값은 병렬 접속할 때의 값보다 어떻게 되는가? 정답 이 번 백분의 일로 감소한다. 묽은 황산용액에 구리와 아연판을 넣었을 때 아연판은 정답 이 번 음극이 된다. 반지름 아권수 N회의 환상 솔레노이드에 I의 전류가 흐를 때 그 내부의 자장의 세기 H는 얼마인가? 정답 사 번 이 파이 알분의 엔아이. 두 코일의 자체 인덕턴스를 엘원 엘투라 하고 상호 인덕턴스를 M이라 할 때 두 코일을 자속이 동일한 방향과 역방향이 되도록 하여 직렬로 각각 연결하였을 경우 합성 인덕턴스의 큰 쪽과 작은 쪽의 차는 정답 삼 번 사 엠.
삼상 백 킬로볼트 암페어 일만 삼천이백 이백 볼트 변압기의 저압측 선전류의 유효부는 약 몇 암페어인가? 단 역률은 팔십 퍼센트이다. 정답 삼 번 이백삼십. 복잡한 전기회로를 등가 임피던스를 사용하여 간단히 변화시킨 회로는 정답 삼 번 등가회로. 동기 검전기로 알 수 있는 것은 정답 이 번 전압의 위상. 전기기계의 철심을 규소 강판으로 성층하는 이유는 정답 삼 번 철손 감소. 유도전동기에서 슬립이 가장 큰 경우는 정답 사 번 기동시. 통전 중인 사이리스터를 turn off하려면 정답 일 번 순방향 애노드 전류를 유지전류 이하로 한다. 삼상 동기 발전기 병렬 운전 조건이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회전수가 같을 것. 동기 발전기에서 비돌극기의 출력이 최대가 되는 부하각은 정답 삼 번 구십 도. 삼상 유도 전동기의 일 차 입력 육십 킬로와트, 일 차 손실 일 킬로와트, 슬립 삼 퍼센트일 때 기계적 출력은 약 몇 킬로와트인가? 정답 일 번 오십칠. 다음 사이리스터 중 삼 단자 형식이 아닌 것은 정답 삼 번 다이악. 다음 중 정속도 전동기에 속하는 것은 정답 사 번 분권 전동기. 직류 전동기의 출력이 오십 킬로와트 회전수가 천팔백 알피엠일 때 토크는 약 몇 킬로그램미터인가? 정답 삼 번 이십칠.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사 번 계기용 변압기의 이 차 표준은 백십, 이백이십 볼트로 되어 있다. 보호계전기 시험을 하기 위한 유의사항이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시험회로 결선 시 교류의 극성 확인. 변압기 명판에 표시된 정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변압기의 정격 출력 단위는 킬로와트이다. 전동기의 제동에서 전동기가 가지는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화시키고 이것을 전원에 환원시켜 전력을 회생시킴과 동시에 제동하는 방법은 정답 사 번 회생제동. 직류발전기에서 자속을 만드는 부분은 어느 것인가? 정답 일 번 계자철심. 변압기의 규약 효율은 정답 이 번 출력 나누기 출력 더하기 손실. 저압 옥내 배선에서 애자 사용 공사를 할 때 올바른 것은 정답 일 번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은 육 센티미터 이상.
제일 종 가요전선관을 구부를 경우에 곡률 반지름은 관안지름의 몇 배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삼 번 여섯 배. 가공 배전선로 시설에는 전선을 지지하고 각종 기기를 설치하기 위한 지지물이 필요하다. 이 지지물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정답 사 번 철근 콘크리트주. 지중해 매설되어 있는 금속재 수도관로는 대지와의 전기저항값이 얼마 이하로 유지되어야 접지극으로 사용할 수 있는가? 정답 이 번 삼 옴. 가공 케이블 시설 시 조가용선에 금속 테이프 등을 사용하여 케이블 외장을 견고하게 붙여 조가하는 경우 나선형으로 금속 테이프를 감는 간격은 몇 센티미터 이하를 확보하여 감아야 하는가? 정답 삼 번 이십. 일반적으로 저압가공 인입선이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 노면상 시설하여야 할 높이는 정답 이 번 오 미터 이상. 저압 옥내간선 시설 시 전동기의 정격전류가 이십 암페어이다. 전동기 전용 분기회로에 있어서 허용 전류는 몇 암페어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이 번 이십오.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 금속관 공사에 있어서 관, 상호 및 관과 박스의 접속은 몇 턱 이상의 죔나사로 시공하여야 하는가? 정답 이 번 오 턱. 인입 개폐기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업스. 전선 접속 시 사용되는 슬리브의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D형. 조명 설계 시 고려해야 할 사항 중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휘도 대비가 높을 것. 수변전 설비 중에서 동력설비 회로의 역률을 개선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은 정답 사 번 진상용 콘덴서. 금속 전선관의 종류에서 후강 전선관 규격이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십구. 다음 중 금속 덕트 공사의 시설 방법 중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덕트의 끝부분은 열어둘 것. 다음 중 삼백, 오백 비 기기 배선용 유연성 단심 비닐 절연 전선을 나타내는 약호는 정답 이 번 엔에프아이. 접지저항 저감 대책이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접지판의 면적을 감소시킨다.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선은 지표상 몇 센티미터까지의 부분에 내식성이 있는 것 또는 아연도금을 한 철봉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정답 삼 번 삼십.
저압 옥배 내선 시설 시 캡타이어, 케이블을 조영제의 아랫면 또는 옆면에 따라 붙이는 경우 전선의 지지점 간의 거리는 몇 미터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일 번 일 미터. 어떤 물질이 정상 상태보다 전자수가 많아져 전기를 띠게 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삼 번 대전. 다음 중 전도율을 나타내는 단위는 정답 사 번 모퍼미터. 비사임파의 일반적인 구성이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순시파. 자기회로에 기자력을 주면 자로에 자속이 흐른다. 그러나 기자력에 의해 발생되는 자속 전부가 자기회로 내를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자로 이외의 부분을 통과하는 자속도 있다. 이와 같이 자기회로 이외 부분을 통과하는 자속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이 번 누설자속. 자기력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삼 번 자기력선이 교차된 곳에서 자기력이 세다. 아, 옴인 저항 세 개가 델타 결선으로 되어 있는 것을 Y결선으로 환산하면 일상의 저항은 정답 일 번 삼분의 일 알. 전기장 중에 단위 전하를 놓았을 때 그것이 작용하는 힘은 어느 값과 같은가? 정답 일 번 전장의 세기. 공기 중에서 오 센티미터 간격을 유지하고 있는 두 개의 평행도선에 각각 십 암페어의 전류가 동일한 방향으로 흐를 때 도선 일 미터당 발생하는 힘의 크기는 정답 일 번 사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사 승. 기전력 일 점 오 볼트 내부 저항 영 점 일 옴인 전지 네 개를 직렬로 연결하고 이를 단락했을 때의 단락 전류는 정답 삼 번 십오. 정격 전압에서 일 킬로와트의 전력을 소비하는 저항에 정격의 구십 퍼센트 전압을 가했을 때 전력은 몇 와트가 되는가? 정답 삼 번 팔백십 와트. 다음 물질 중 강자성체로만 짝지어진 것은 정답 사 번 철, 니켈, 코발트. 단면적 오 센티미터 제곱 길이 일 미터 비투자율 십이 삼승인 환상 철심에 육백 회의 권선을 감거 이것에 영 점 오 암페어의 전류를 흐르게 한 경우 기자력은 정답 삼 번 삼백 엣. 정전 용량이 같은 콘덴서 두 개를 병렬로 연결하였을 때의 합성 정전 용량은 직렬로 접속하였을 때의 몇 배인가? 정답 사 번 사. 자체 인덕턴스가 백 헨리가 되는 코일의 전류를 일 초 동안 영 점 일 암페어만큼 변화시켰다면 유도기 전력은 정답 이 번 십 볼트. 단상 백 볼트 팔백 와트 역률 팔십 퍼센트인 회로의 리액턴스는 몇 옴인가? 정답 삼 번 육 옴.
직류 발전기에서 전기자 반작용을 없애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이 번 보급과 보상 권선을 설치한다. 슬립이 영 점 영오이고 전원 주파수가 육십 헤르츠인 유도 전동기의 회전자 회로의 주파수는 정답 삼 번 삼. 동기전동기의 여자 전류를 변화시켜도 변하지 않는 것은 단 공급 전압과 부하는 일정하다. 정답 일 번 동기속도. 동기기에서 사용되는 절연재료로 비종 절연물의 온도 상승 한도는 약 몇 도씨인가? 단 기준 온도는 공기 중에서 사십 도씨이다. 정답 삼 번 구십. 변압기의 일 차 권회수 팔십 회, 이 차 권회수 삼백이십 회일 때 이 차 측의 전압이 백 볼트이면 일 차 전압은 정답 이 번 이십오. 동기 발전기를 회전계자형으로 하는 이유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전기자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 제작 비용이 저렴하다. 다음 중 유도 전동기에서 비례추이를 할 수 있는 것은 정답 사 번 역률. 어떤 변압기에서 임피던스 강하가 오 퍼센트인 변압기가 운전 중 단락되었을 때 그 단락 전류는 정격 전류의 몇 배인가? 정답 이 번 이십. 직권 발전기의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단자 전압을 B 유기기 전력을 E 부하 전류를 I 전기자 저항 및 직권 계자 저항을 각각 A, R 할 때 B는 E 더하기 I 곱하기 A 더하기 I다. 오십 헤르츠 육극인 삼상 유도 전동기의 전부하에서 회전수가 구백오십오 알피엠일 때 슬립은 정답 이 번 사 점 오. 전기철도에 사용하는 직류 전동기로 가장 적합한 전동기는 정답 이 번 직권 전동기. 주상 변압기의 고압 측에 탭을 여러 개 만드는 이유는 정답 사 번 선로 전압 조정. 회전수 천칠백이십팔 알피엠인 유도 전동기의 슬립은 단 동기속도는 천팔백 알피엠이다. 정답 삼 번 사. 변압기 내부 고장 시 급격한 유류 또는 가스의 이동이 생기면 동작하는 부흐홀츠 계전기의 설치 위치는 정답 사 번. 변압기 본체와 컨서베이터를 연결하는 파이프. 전기기계에 있어 와전류손을 감소하기 위한 적합한 방법은 정답 일 번 규소 강판에 성층 철심을 사용한다. 삼상 삼백팔십 볼트 육십 헤르츠 사 피 슬립 오 퍼센트 오십오 킬로와트 유도전동기가 있다. 회전자 속도는 몇 알피엠인가? 정답 삼 번 천칠백십. 동기전동기의 자기기동법에서 계자권선을 단락하는 이유는 정답 삼 번 고전압 유도에 의한 절연 파괴 위험 방지.
세권선 변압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이 번 삼 차 권선의 조상기를 접속하여 송전선의 전압 조정과 역률 개선에 사용된다. 배전반 및 분전반의 설치 장소로 적합하지 않은 곳은 정답 일 번 접근이 어려운 장소. 금속 전선관 작업에서 나사를 낼 때 필요한 공구는 어느 것인가? 정답 삼 번 오스터. 무대 오케스트라 박스 등 흥행장의 저압 옥내배선 공사의 사용전압은 몇 볼트 미만인가? 정답 삼 번 사백. 사용전압 사백 볼트 이상 건조한 장소로 점검할 수 있는 은폐된 곳에 저압 옥내배선 시공사할 수 있는 방법은 정답 삼 번 버스 덕트 공사. 단선의 직선 접속 시 트위스트 접속을 할 경우 적합하지 않은 전선 규격은 정답 사 번 십. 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 중 지선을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은 정답 이 번 철탑. 고압전로에 지락사고가 생겼을 때 지락전류를 검출하는 데 사용하는 것은 정답 이 번 지씨티. 과전류 차단기 어종 퓨즈로 정격전류의 몇 퍼센트에 용단되지 않아야 하는가? 정답 일 번 백십. 라이팅 덕트를 조형재에 따라 부착할 경우 지지점 간의 거리는 몇 미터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정답 사 번 이 미터. 인입용 비닐절 연전선의 공칭 단면적 팔 밀리미터 제곱되는 연선의 구성은 소선의 지름이 일 점 이 밀리미터일 때 소선수는 몇 가닥으로 되어 있는가? 정답 사 번 칠. 지지물의 지선에 연선을 사용하는 경우 소선 몇 가닥 이상의 연선을 사용하는가? 정답 삼 번 삼. 전기공사 시공에 필요한 공구사용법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정답 삼 번 합성수지 가요전선관의 굽힘 작업을 위해 토치 램프를 사용한다. 화약고 등의 위험 장소에서 전기설비 시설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이 번 전기기계기구는 전폐형을 사용할 것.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완금 접지시 접지선은 어느 곳에 연결하여야 하는가? 정답 사 번 중성선. 전선 접속 시 S형 슬리브 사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사 번 단선은 사용 가능하나 연선 접속 시에는 사용 안 한다. 저압 연접인 입선의 시설과 관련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정답 이 번 전선의 굵기는 일 점 오 밀리미터 제곱 이하일 것. 알루미늄 전선과 전기기계기구 단자의 접속 방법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사 번 누름 나사 단자 등에 전선을 접속하는 경우는 전선을 단자 깊이의 삼분의 이 위치까지만 삽입할 것. 구독, 좋아요.